네네.
예, 아무리 좋은 것도 그냥 못 가요. 자, 30원입니다.
음.
예, 30원이에요. 300원 안 되고요. 3,000원 안 되고요. 딱 10원짜리 진짜 3개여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주신당입니다.
역시나도 이번에 또 이어지는 우리 생활을 풍요롭게 해주는 방법들에 대해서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니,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요.
네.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제가 앞으로 잘 되겠죠? 돈 많이 벌겠죠? 또는, 제가 제가 사는데 걸리는 게 없겠죠?
음.
막는 거는 없죠? 제 뒤에 누가 따라왔나요? 이런 얘기도 진짜 많이 하시고 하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게 사람이라고 친다 그러면, 네, 사람의 운이라는 놈은요.
네네.
사람한테 들어오는 운이라는 놈은 희한하게도 내 몸에 안 좋은 게 있으면 이 운은 튕겨져 나가요. 예를 들어서 난 40만 넘으면 좋다 했는데, 아이고 난 50만 넘으면 억수로 잘 산다 했는데, 근데 선생님 와 이렇습니까?
그쵸.
지금도 힘들고 계속 힘들었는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그러면 내 몸에 운을 받을 수 있는 몸인지 아닌지를 봐야 돼요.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음. 네.
운이라는 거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운이라는 놈은 보이지 않아요.
그쵸.
재수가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죠?
네.
예. 운이라는 놈은 내 몸에 흡수가 돼야 이 운이라는 게 발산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빛이에요.
빛이요.
예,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빛이에요.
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면 낯빛이 어둡고요. 예, 끄무찍찍하고 슬퍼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
음.
딱 그냥 봤을 때 우울해 보이는 사람.
네.
이런 사람한테는 아무리 내가 좋은 운이 들어와도 튕겨나가요. 그러면 내 운이 다 나가고 없기 때문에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쵸. 맞아요.
예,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시잖아요.
네.
근데 이런 분들 사실 가깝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네.
근데 이런 분들도 살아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오,
내 몸에 안 좋은 기운을 누군가가 땡겨가면 돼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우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명태입니다.
네.
네, 명태인데 쉽게 시장 가시면 네, 제수용품 파는 데도 있고요.
네네.
마트에도 팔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통명태는 우리가 사실 굿할 때 대수 대명으로도 쓰기도 하고요.
음,
성주에 업을 받을 때 쓰기도 하고요.
음,
제수 받을 때 명태를 10마리씩 해서 사슬에 꼽아서 연달아서 세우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명태는 명을 주기도 하고 복을 주기도 하고요. 또 안 그러면 부정을 걷어내어 주기도 해요.
음,
그러면 이 기운을 얘한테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 명태는.
음,
안 좋은 걸 가져가는데 그냥 못 가죠. 우리 하는 말로.
네네.
예, 아무리 좋은 것도 그냥 못 가요. 자, 30원입니다.
음.
예, 30원이에요. 300원 안 되고요. 3,000원 안 되고요. 딱 10원짜리 진짜 3개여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사자돈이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죽을 때 노잣돈도 주고요.
네.
그리고 사자판에 옛날에 우리가 돈은 지금은 1,000원짜리나 10,000원짜리를 놓지만 이 10원짜리라는 이 금전 안에서 돈을 많이 보고 따라와요. 예, 옛날에는 지폐가 없었잖아요.
음. 그쵸.
그죠? 그래서 화폐였기 때문에 이 동전을 좋아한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귀신들이 좋아하는 동전을 사자돈으로 3개를 넣어줍니다.
어.
명태 입에다가. 자, 안으로 들어가면 뱃속으로 들어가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신문지가, 하얀 종이가 없으신 분들은 신문지로 쓰셔도 됩니다.
음.
흰 종이가 꼭 아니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돌돌돌 말으세요. 그럼 모양이 이렇게 돼요. 예, 입이 보여야 됩니다.
아,
다 덮으시면 안 돼요. 입이 꼭 보이게 해서 나는 우리 가정집에 항상 내가 좀 뭔가 안 풀리고 나는 운이 들어오는데 못 받는 것 같아. 신발장 안에 넣어놓으세요.
아, 신발장이요.
신발장. 왜일까요? 사람이 제일 많이 다니면서 신는 게 뭐죠?
신발장.
그렇죠.
네.
그래서 신발장 안에 넣어놓으면은 내가 상가집을 갔다 오든 돌잔치를 갔다 오든 안 좋은 데를 갔다 와도 여기서 다 여길 빠뜨리는 거예요.
아,
나의 안 좋은 운은 얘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보시고 6개월에 한 번 정도 바꾸셔서 1년에 2번만 교체하시면 안 좋은 운은 다 나간다라고 봅니다.
어. 근데 이런 것들을 다 공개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laughs> 예, 구독자분들도 사실상 요즘에 오시면 힘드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쵸.
돈이 많아서 솔직히 굿도 하고 치성도 하고 뭐든 하시면 좋은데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 사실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원래는 가르쳐드리면 안 되는 거지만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장사집이다, 영업집이다, 사업자, 뭐 사업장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쉽게 얘기하면 카운터 밑에 놔두시거나 만약에 사업장이시다 하면은 뭐 보통 그 사업장 보면 캐비넷이나 예, 뭐 이렇게 옷장 같은 거나 아니면 책장이라든지 서랍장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데 안에 안 보이게끔 해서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한번 하시면 안 좋은 기운은 얘가 다 빨아먹고요.
네.
물 먹는 하마처럼.
어.
그래서 좋은 운들은 나에게 내가 받을 수 있게끔 된다라고 합니다.
음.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